글씨를 봤을 때 이쁘게 쓸 필요 없어요. 알아먹게만 쓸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빨리 쓸 수 있는 글씨체여야 되거든요. 되게 정자로 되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너무 글씨가 예뻐. 여섯 페이지 갔더니 없어. 근데 어떤 분들은 답안 딱 펼쳤는데 물구나무 서서 쓴 사람처럼 막 써 있어요. 막 써 있는데 읽혀요. 읽혀져요. 규정을 기반으로 답안을 쓰기 때문에 채점하는 사람들은 대략적으로 이 답안에 무슨 내용이 있을 거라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. 대충 흘렸어도 유추가 돼요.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으로만 되면은 되는 거고, 막 글씨가 막 너무 약간 기분 나쁜 글씨만 아니면 돼요. 보통 우리가 고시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관세법 할 때도 요렇게 이렇게 우상향으로 이렇게 글씨를 계속 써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써주셔야 되고, 막 되게 막 글씨 예쁘게 쓰시는 분 있어요. 세종대왕 뭐 다시 그런 것처럼 이렇게 잘 쓰시는 분도 있는데 글씨체 같은 것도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연습하는 책도 있어요. 저도 옛날에 샀었거든요. 막 이렇게 써 있어요. 가, 가, 가 이렇게 쓰라고 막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하다가 현타 와갖고 버렸어요.